민혁이 형, 저거 한번 짜주시면 안 돼요? 이것도 하나만 더.
약지?
약지.
잠깐만, 이게 밖으로 나오면은 하지?
아, 저 카메라 앞에서 다정한 척하고 있네.
아우, 해달라 그랬어.
내가 해달라고 그랬어.
우리야, 니거 하나 사.
진짜 아리가또. 잘 마실게요, 형.
근데 손으로 뜯는 게 더 나아.
오늘 안 뜯겨서.
뜯는데?
뜯겨요?
너무 짧나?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.
빠지면 다시 붙이죠.
이게 너를 위해 준비했어. 너 기다리고 있어.
그럼 일로 와.
맞아, 완전 맞아.
아니, 일로 와, 민규야.
카메라 앞에서 준비.
일로 와서 같이 칠까? 가자. 나이스. 아. 야.
나 내 거긴 아니었어. 아, 진짜 너무 너무 오래 안 쳤나 보다.
와, 진짜 13 들어가도 미쳐버리겠네, 정말. 또 놀리러 왔어, 그새. 그새 놀리러 왔어.
아무 일도 없었어 방금.
나 신발도 안 신고 왔어. 이렇게 잡을 새가 없었는데.
형, 제대로 마음 먹고 한번 해볼까요?
그럴까?
나도 제대로 마음 먹고 한번 해볼까?
너도 제대로 마음 먹고, 우리도 제대로 마음 먹고.
우리 끝났어. 다 같이 끝났어.
아, 딱 끝났어.
같이 끝났어.
자, 이제 시작하면 돼.
딱 시작하면 돼.
2대1로 점수 내기. 너 일로 와. 너 기현이랑
너 일로 와. 너 기현이 형 팀에.
너 별로 표정이 안 좋다?
아, 무겁다. 너 좀 무거워요.
내게 아니야.
나 진짜 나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지금. 13 들어가도. 핀 맞춰줬어. 와, 진짜 나 미쳤나봐. 안 넘어가.
뭐야, 10번 쳐줘.
오케이, 오케이.
10번 쳐줘.
오케이, 오케이.
또 저거예요?
어, 미안하다, 야.
아, 나 얘랑 못하겠어.
둘이 앙숙이야, 맨날.
맞춰. 어떻게 해?
아, 여기가 좀 내가 봤을 때 얇아야 잘 넘어가는 거야.
회전 많이 줘도 별로 안 넘어가는 거야.
파이팅!
어, 얇아야 잘 넘어가.
좀 두껍게 쳐야 돼.
얇게 쳐. 나는 얇게 쳐야 돼.
원래 볼링은 팔레 붙으니까.
내가 쳐야 돼.
나 아무도 신경 없어. 마지막 거 없어. 이제.